네, 정부가 금융과 과세를 종합한 부동산 투기 대책을 전격 발표했죠. 그리고 하루 만에 공시가격의 시세 반영률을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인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정부의 집값 찾기 그 속도와 강도가 가히 역대급입니다. 사실상 강남에 진입하는 걸 금지하는 것 아니냐, 현금 있는 사람만 집 사라는 거냐, 자, 이런 비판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정부가 발표한 부동산 대책의 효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연세대학 정경대학원 금융부동산학과의 한문도 교수님을 연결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자, 그야말로 대출, 세금, 분양, 뭐 청약, 규제 대책을 총동원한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아, 예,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뭐 크게 네 가지 투기적 대출 수요 어, 강화 담보하고 주택 보유 부담에 대한 양도소득세 강화하고 또 말씀 주신 청약 등 투명하고 또 공정한 거래 질서, 실수요자 확대 이렇게 네 개로 크게 나눠지고요.
네.
근데 이제 세부 대책이 가만히 보면은 굵직굵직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스물세 개의 세부 대책이 아주 상세히 나왔습니다, 이번에.
네.
그래서 제가 그 공급 대책만 조금 기대보다는 조금 작았지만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 정부의 이제 강력한 그 집값 잡기 의지를 세부 대책으로 다 표현한 것 같습니다. 특히 하나 첨언해서 말씀드리면 이 청와대 비서관급 참모들 보고 수도권의 다주택자들은 한 채를 제외하고 다 팔라 이래가지고 뭐 지시냐 권고냐 말이 많은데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정부에서 앞으로 집값에 대한 어떤 정책 방향을 미리 시장에다 강력하게 던진 것으로 보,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뭐 정부는 집값 안정이 목표라고 했습니다. 우선 교수님의 이 결론적인 의견을 먼저 듣고 싶은데 이번 이 조치로 어, 집값이 안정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예, 저 원래 그 집값이 상승하려면은 수요가 있든지 아니면 대출이나 금리 어떤 거래 정책이 저 활성화되는 건데 나머지 부분들을 다 막았거든요.
네.
수요는 이제 서울 수도권에 좀 존재는 하죠. 다만 이제 가격이 이제 과잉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임계점에 왔다라는 시장 시각도 있는데 이번 조치가 투기 세력이라든지 갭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저 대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에 던졌던 분양가 상한제하고 분양가 상한제가 지금은 시행 발표만 했지 현장에서 시행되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네.
이것들이 같이 이제 동시에 이제 작용되다 보면 연말에 종부세 효과라든지 여러 가지 합쳐지면 제가 볼 때 내년 상반기 전에는 충분히 집값의 안정적인 어, 효과가 나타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자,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어, 이번까지 열여덟 번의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고 그중에는 네 차례의 이번과 같은 종합대책도 들어있는데 어, 여전히 집값을 잡지 못한 이유, 이건 뭐 어디에서 원인을 찾아야 합니까?
예, 예. 네.
음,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네.
일단 기본적인 거는 뭐 투기 세력의 어떤 시장 교란 행위가 계속되고 있다는 점 하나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정부의 좀 안이한 인식도 한몫을 차지했습니다.
음.
그 뉴스에도 많이 나왔지만 부처 간의 그 이견이 있었잖아요. 홍남기 경제부 김현미 장관하고 분양가 상한제에 대해서 좀 다툼이 있었잖아요.
네네.
뭐 전면 시행하냐, 뭐 순차적으로 하냐 하다 결국 핀셋을 했는데, 핀셋을 하고 나서 풍선 효과가 지금처럼 있을 거라고 이미 예측을 했었었고요.
아. 네네.
다만 이제 경제부처 입장에서는 올해 경제성장률이 대한민국이 아마 지금 이 점 영칠 퍼센트로 지금 예측되고 있는데요.
네네.
일 점 몇 프로하고 이 점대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경제부처 입장에서는 당연히 좀 시장의 충격을 완화하는 선에서 핀셋을 요구했을 거고, 에, 김현미 장관 입장에서는 자꾸 이렇게 찔끔찔끔 나오다 보니 시장이 내성이 생겨서 이건 강력한 이런 좀 다툼이 있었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이제 좀 원인이 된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총선이라는 정책 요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총선이 내년 사월인데 요번에 분양가 상한제 발표할 때 핀셋에 대해서 심리적으로는 분양가 상한제에서 안정을 줬지만 시장에서는 전혀 반응을 못했거든요. 그 이유는 뭐 실제로 유예 기간을 내년 사월까지 뒀기 때문에 해당되는 지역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이제 빈 정책인 거죠. 다만 이제 내년 사월 전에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되겠죠. 이 부분을 보고 총선이 사월이니까 만약에 그 던졌을 때 이제 시장이 이렇게 풍선 효과가 있으면 지금 던지는 대책이 어떤 명분을 정확하게 갖지 않습니까? 더 이상 집값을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다 이 정치적 요소를 계산해가지고 한 부분이 있다라는 좀 시나리오를 좀 예측해 볼 수가 있어요.
네.
마지막으로 청와대의 그 공직자분들이 이제 다주택자가 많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기득권들의 어떤 정책 지연? 그러니까 지금 이런 여러 정책들이 한꺼번에 다 나왔다라면, 애초에 작년에요. 한꺼번에 다 나왔다라면 아마 이미 집이, 집값이 다 잡혀 있었을 거예요.
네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아쉽게 좀 뜨문뜨문 나오다 보니까 그 빈틈을 이제 뭐 착한 양떼 속에 뭐 여우와 늑대들이 시장을 많이 교란시키는 세력도 존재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요즘 들어서 나오는 것들 뭐 공인중개사분들이 담합하는 행위도 좀 많이 발생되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겹치다 보니까 그 빈틈에서 좀 이렇게 집값을 잡지 못하고 지금까지 흘러온 것 같습니다.
교수님께서 총선에 대한 영향까지 감안한 것이라는 해석을 내주셨는데, 사실 지금 어, 청와대 어, 비서실장이 두 채 이상 갖고 있는 참모들 육 개월 안에 한 채 남기고 다 팔아라 이런 얘기를 보면 어, 상당히 이 청와대 참모들의 불로소득에 대한 민심 위반이 어, 심각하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사실상 부동산 민심이 정치적으로 상당히 민감하게 작용한다고 보십니까?
네네네. 예. 아, 그렇습니다. 그, 아마 뭐 이게 방송에 적절할지 모르겠는데요.
어. 네.
뭐 정권의 지금 여당의 입장에서는 뭐 다시 그 집권하는 게 목표지 않겠습니까?
예.
그 존재 이유가 목표인데, 이 요번에 이제 무주택자가 대한민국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리고 서울은 더 무주택자가 더 많고요.
네.
이런 부분을 감안할 때 선거 캠프에서는 표계산을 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집값을 못 잡으면은 총선에서 승리하기 힘들죠.
아. 음.
집값을 잡는 과정이 지금 뭐 여저껏 여러 번 실패는 했지만 이번에도 못 잡으면 안 된다라는 절박감도 있고 아마 시나리오도 있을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내년 초에 그 상설조사팀이 아마 국토부에서 움직이는데요.
네.
여러 가지 뭐 이상거래라든지 투기 세력들에 대해서 징벌적 어떤 뭐 발표들을 많이 하지 않을까 좀 예측이 됩니다.
음.
그렇게 되면 일반 서민들 입장에서 아, 정부가 강한 의지를 갖고 잘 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면 총선에 분명히 표가 좀 도움이 되겠죠. 지금 집권 여당 입장에서는.
그렇겠군요. 네.
그런 부분들을 감안한, 지금 뭐 보면 아시겠지만 앵커님도 아시면 한 번에 던질 걸 자꾸 이렇게 잘라서 내잖아요. 뜨문뜨문.
네, 네.
이게 이제 저도 그동안 계속 왜 이러나 왜 이러나 좀 퀘스천을 찍었던 부분인데 그렇게밖에 좀 해석이 안 되는 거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네. 과거에 노무현 정부 시절에 강남 집값이 급등하면서 지지율이 폭락했다는 그런 또 기억이 나네요. 자, 자, 우선 금융 규제 부분을 보면 투기적 대출 수요에 대한 규제를 강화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지금 규제 대상으로 삼고 있는 투기적 대출 수요라는 게 어떤 것입니까, 구체적으로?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뭐 강남 일부에서 계속 거래가 일어나는 현상이 그 전세보증을 끼고 그 대출을 이제 같이 하면 돈이 많이, 자기 자본이 많이 없이도 갭투자 형식으로 좀 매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한번 과열된 영상이 보이면 당분간은 그 우리가 항상 말하는 그 예측 가능한 비합리적 행동들이 나오거든요.
네.
그런 붐이라고 그러죠, 일종의. 이런 것이 지금 서울 수도권 강남에서 출발됐는데 이 부분을 이번에 이제 뭐 구억으로 딱 정해가지고 키포인트를요.
음. 네.
구억 이하의 집에, 그것도 이제 중요한 점은 이겁니다. 그동안은 공시가격 위주로 기준을 잡았기 때문에 구억 이하 공시가격은 십삼억이거든요, 시세가.
네.
이번에 발표한 거는 공시가격이 아니고 시가 구억으로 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시가 구억이라면은 서울시의 중위가격이 한 팔억 칠천 정도 되는데요.
네.
대부분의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집 다 해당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대출을 강력하게 사십 퍼센트 줄이고 구억을 넘어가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네.
그럼 강남에 사실상 진입하기가 힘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대출 수요 중에서 투기적인 요소, 이 부분들에 대해서 좀 원천 차단하는 메시지를 뭐 강력하게 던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십오억 이상은 아예 오늘부터 당장 뭐 대출이 전면 금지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십오억 이상은 아예 금지가 되고 구억에서 십오억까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음. 네. 자, 또 세금 대책으로 내놓은 것이 보유세 부담 강화, 양도세 일시 인하인데 이건, 어, 채찍과 당근을 함께 주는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지금 뭐 우리가 여러 가지 중에 이제 억제책인데 그 중에 하나 긍정적으로 시장에 던진 것이 이제 공급의 매물 잠김을 좀 풀어주기 위해서 그, 그동안에 이제 십 년 이상 가진 주택 중에서 내년 유월 말까지 매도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한시적으로 감면 유예하기로 했습니다.
네. 네. 음.
그래서 팔라 이거죠.
음.
팔라라는 신호를 줬고, 거기다 또 한 가지가 이제 그 양도세 장기보유공제에 대한 항목이 저 세부 대책에 가면 있는데요.
네.
이천이십일 년도, 그러니까 이제 내후년이죠. 후년부터는 일 주택자라도 구억이 초과가 되면 십 년이 지나면 이게 팔십 퍼센트 장기보유 특별공제라서 세금 낼 게 별로 없는데 이 부분을 없애버렸습니다.
네. 음.
삼십 퍼센트 확 줄이니까 결국은 내년에 이, 이 부분도 팔으라는 신호거든요.
네.
그 다주택자도 뭐 마찬가지로 또 세금 보유 상한선을 확대를 했어요. 예전에 이 주택자 그 조정지역에 있는 분들이 세부담 상한선을 이백 퍼센트로 했는데 그걸 삼백 퍼센트 올려가지고 세부담도 늘려놨어요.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부에서 기회를 줄 때 주택을 매매할 사람들, 특히 뭐 자산관리가 갭투자를 해가지고 조금 어려운 분들은 지금 이 기회에 팔아라고 신호를 정확하게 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양도세를
다만 문제는 하나 있습니다. 그 십 년 이상 보유 조건을 걸었거든요.
그러니까 바, 바로 이제 네, 그러한 그 한정적인 그런 제한을 걸었고, 그러면
이 부분, 이, 근데 이게 한 오 년이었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예.
그래 말입니다. 그러면 양도세를 인하, 인하하면서 팔라고 하면 팔지, 그리고 그 팔린 매물을 또 과연 누가 살지?
네.
왜냐하면 어, 대출 규제, 대출을 금지하거나 제한했는데 또 누가 어떤 돈으로 현금 가진 사람만이 살 수 있을 텐데 이게 과연 어, 거래 장벽을 낮추는 실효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 현금을 가진 부자들도 지금 이제 투자하는 환경이 열악합니다. 왜냐하면 보유세가 올라가고, 어, 양도세에 대한 너무 강화가 돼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가 예전 같지는 않거든요.
네. 네.
보유의 어떤 저 자본이익보다는 자본 시세 차익밖에 볼 수가 없는데 지금 임계점에 많이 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말씀 주신 이제 가격에 대해서 대출금지 말씀 주셨는데 그 부분은 정부가 제 생각에 내년 초에 발표를 한다 그러는데 실수요자들이 그 생애 최초 대출자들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디딤돌 대출로 대출을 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마 실수요자 쪽으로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것 같은데 그 중간에 어떤 형태들 있지 않습니까? 뭐 일주택을 갖고 있는데 조그만 집을 갖고 있는데 좀, 좀 괜찮은 집으로 좀 가시려는 분들, 이런 분들에 대한 대책까지 나온다라면 지금 말씀 주신 어떤 그 현금 집주 이런 부작용은 좀 최대한 없앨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네. 자, 지난번에 이 사-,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핀세트로 찍어내듯이, 어, 일부 지역, 특정한 지역만 적용했는데 이번에는 거의 서울의 전 지역, 수도권 지역으로 확장을 했습니다.
예.
어, 이건 어떤 의미로 봐야 됩니까?
네.
그 제가 아까도 뭐 정책적 시나리오를 하나 잠시 언급해드렸었는데요.
네.
이 당시에도 제가 모방송에서 해설할 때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장에 개정을 할 수 있는 신호를 주고 시장이 지금처럼 자정작용이 안 일어나고 풍선 효과가 있을 때는 근본적으로 강력한 대책을 내놓는 공익적 명분을 확실히 확보한 거죠. 그래서 이것을 던졌거든요.
음. 아.
그 전에 던졌어도 되는 거죠, 사실은.
아.
근데 이제 과정을 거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자꾸 정책적 시나리오에 대한 해석을 좀 하는 뭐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정책적 그 전략이랄까? 아, 조금씩 조금씩 나눠서 발표하는 것이 지금 효과를 보고 있다고 교수님 보시는지요?
그 시장에 이제 스, 그 가랑비 옷 젖는다고 점점 하나하나씩 스며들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부분이 있었겠죠.
아.
애초에 이런 강력한 것들을 다 모아서 한 번에 던졌더라면 시장에서 경제를 망가뜨리는 절벽적 과잉 대책이라는 또 반발이 있었을 거예요.
네. 네.
그런 부분을 갖다가 좀 집권 여당하고 그 담당 부서에서 좀 체크하고 모니터링하고 전략을 짜지 않았는 좀 그런 좀 판단을 좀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자, 교수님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어, 수요자가 원하는 지역에 공급을 확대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시장의 논리다, 이런 의견을 많이 어, 하고 있는데 정부는 상당히 공급이라는 단어를 아끼는 것 같습니다. 이번 어, 대책에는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까? 공급이라는 측면에서는.
아, 포함됐다기보다는 공급 부분을 실수요자 중심으로 해가지고 사실 서울시에는 그 주택 가용부지가 이 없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때문에 이제 공급 대책에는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신도시 갖고 해야 되는데 요번에 아쉬운 건 신도시에 대해서 그 광역교통 계획만 던진 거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구체적이고 향후 스케줄에 대해서 정확하게 시장에다가 강력한 의지를 줬더라면 좀 효과가 있었을 텐데 지금 앵커님 말씀처럼 명확하게 좀 강력한 부분은 없고 주로 수요 억제 쪽으로 갔다는 점은 저도 좀 아쉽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말미에 이천이십 년 내년 초에 주거복지 로드맵을 다시 한번 발표한다 그랬거든요.
네네.
그때 또 아마 어떤 것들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는 것도 뭐 시장에서 좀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대책을 보면 십오억 원이 넘는 아파트, 어, 주택담보대출을 아예 받지 못하고 또 서울 강남구의 십오억 원 초과주택 비중이 칠십 퍼센트에 이른다는데, 자, 이번 대책이, 에, 사실상 진입장벽을 더 높이면서 뭐 강남 특구화라든가 또는 상대적 박탈감을, 어, 더 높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어, 비판들이 나옵니다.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예상하십니까?
지금 던진 정책에서 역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시청자분, 애청자분들도 듣고 계시겠지만 정부, 만약 애청자분들이 지금 정부 입장이라면 이 대책 외에 다른 대책을 낼 수는 없습니다.
아,
지금 말씀하신 어떤 한 가지의 오류와 어떤, 어, 부정적인 영향 때문에 구십구 가지의 긍정적인 요소들을 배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정부는 어, 정책, 국민의 어떤 주거복지 안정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그 일부분의 강남에 진입 못하는 거 하나 갖고 서울시 전체 주택을 갖다가 시장의 어떤 뭐 어떤 이상현상을 방치할 수는 없겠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돈이 벌어서 능력 있는 분들이 강남에 가는 것을 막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런 부분으로 좀 공정하게 생각을 한다라면 정부의 정책이 뭐 강남 진입을 막는다 이렇게 표현한 것들은 강남의 특이한 갭투자자분들이 할 수 있는 얘기죠. 일반 서민들이 과연 강남에 진입하려고 천천히 돈을 모으면 지금처럼 대출 규제나 이런 것들이 지속된다라면 주택가격이 안정되고 이자 내고 대출 내고 가는 것보다는 돈을 모아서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앞으로 장기적인 어떤 프레임상은 좀 맞지 않을까 좀 봅니다.
네. 자, 정부의 이번에 강도 높은 대책에도 서울 시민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이 내년에 집값이 또 오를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자, 내성이 키워졌다고 봐야 하나요? 뭐 누르면 잠시 반응했다가 다시 용수철처럼 이렇게 튀어오르는 거, 이걸 계속 어, 경험해봤으니까 말이죠. 자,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봅니까? 시장과 역행한다, 시장을 이길 수 없다, 뭐 이런 논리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 시장은 뭐 냉정하죠.
네.
지금의 어떤 시장 현상이 뭐 우리 앵커님도 아시겠지만 그 이상 거래가 좀 많이 있습니다. 이상 거래가 많이 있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담합행위도 많고 이런 부분들이 정부의 대책이 너무 좀 급하게 나오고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간헐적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미스매치가 나서 이렇게 부작용이 있는데요.
네. 네.
뭐냐, 결정적인 건 뭐냐면 현재까지 던, 던진 정책들이 내년 사월, 오월부터는 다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네.
법 개정을 거치는 과정이 하나 남아있긴 하지만 그랬을 때 시장이 그것을 이기기는 제가 볼 때 힘들다고 봅니다.
네. 네.
그리고 수요도 어느 정도 한계에 와 있다고 보고 다만 공급 대책이 조금만 빨리 된다라면 이 정책적인 효과는 좀 더 빨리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문도 연세대 정경대학원 금융부동산학과 교수였습니다.